크로아티아 광장. 되게 예쁘다. 여기 그치? 무슨 핑크 존. 확실히 샤를드골 공항이 엄청 커서 이 유럽으로 가는 그 항공기는 되게 시골 항공기처럼 이렇게 지쳤지.
아니, 화장실이 없네. 다시 갔다 와야겠다. 더워. 이게 설레.
제주도 공항 온 것 같아, 그지? 뭐 아무것도 없네요.
코리안 찾아봐. 핫도그잖아 이거.
비싸다. 핫도그 10,000원이야.
유로가 1,400원 곱하면은
되게 여유가 넘치네요.
여기 아시안 우리밖에 없는데?
<laughs> 우리만
아시안 음식 파는 사람도 다 외국인이야.
찾고 온 게 아무것도 없어서 크로아티아를 있는 그대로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이제 진짜 신혼여행 온 것 같아.
그래요?
아, 여기가 그 발라체 광장인가?
저긴 것 같아. 벨라치치.
아, 여기가 그 중앙 광장이라고 하네요.
중앙광장.
소매치기 하기 딱 좋은 장소다. 조심.
신기하잖아, 이거 타고 가는.
우와, 저 트램 너무 귀엽다. 사람 치겠다, 야.
모드리치의 나라.
그게 뭐야?
레알마드리드 축구선수.
크로아티아 사람이야?
아까 광고에도 있었잖아. 크로아티아.
유명한 사람이야?
엄청 유명하지.
왜 크로아티아에서 안 뛰어?
크로아티아 축구 경기장이 작으니까. 오 마리아 제단이야.
종교적 성지? 그냥 캐톨릭 그런.
그냥 돌로 된 문이야. 말 그대로 스톤게이트.
토요일 5시에 결혼하는 크로아티아 사람들입니다. 우리도 결혼했는데.
웨딩카다.
예쁘다, 웨딩카.
너무 가까이 가지 마. 사람들이.
괜찮아. 예쁘다.
배가 고프니 밥을 먹으러 갑시다. 너무 한적하고 좋다. 지금 토요일 6시인데 한적해.
우리 내일 낮술 빨아도 돼.
<laughs> 파리였으면 지금 정신 없고 막 그랬을 텐데. 추천받은 곳에 왔는데 안쪽에 가든이 있다고 해서 가봅시다. 진짜 가든이네. 여기 앉을까? 오, thank you. 저희가 드디어 크로아티아에 와서 크로아티아 맥주를 먹었습니다.
슈트루클리. 슈트루클리.
메뉴 공부 중이신 분.
슈트루클리.
저희가 먹을 음식은 스투루클리라는 크로아티아 가정식이거든요. 우리 크로아티아 화이팅! 그러니까 국민 맥주 같은 느낌이다, 그치?
카스 같은 느낌인가?
카스야. 저희는 크로아티아 가정식을 먹을 거예요.
슈트루클리.
스투루클리.
슈트루클리.
그래서 저희가 여기서 블루베리랑 트러플 7유로씩 하는 7유로, 7.5유로 이렇게 시켰습니다. 치즈 덩어리 같은데? 근데 전 치즈를 진짜 좋아하니까 맛있을 것 같아요.
이게 블루베리 색깔, 옷 색깔이랑 잘 어울리시네.
<laughs> 약간 라자냐 같은 이게 겹겹이 뭐가 있긴 하네요.
뭐야, 그거 어이없네 옷.
일단 지금. 내 스타일이야.
우리 추천 안 받았던 트러플. 느끼할 것 같은데 많이? 치즈에 트러플.
근데 생각보다 안 느끼해. 리코타 치즈 안 느끼하잖아. 안 느끼해.
안 느끼해?
맛있어.
먹어볼까?
건강한 치즈 느낌? 그 우유 느낌?
<clears throat>
그리고 이게 밀가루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약간 찹쌀 같기도 하고.
라자냐인데 밀가루 맞아.
응? 찹쌀 같아. 물리지 않아. 그러니까 느끼하지 않고 건강한 맛이야. 계산을 했습니다. 맥주 2잔에 저희 하나씩 다 메뉴로 했는데 21유로밖에 안 나왔어요. 확실히 팁도 없고 여기가 자그레브가 좀 물가가 저렴한 것 같습니다. 자그레브의 중심인 대성당에 왔는데 저희가 오늘이 토요일이라 내일 미사를 드릴까 했는데 수리 중이어서 아예 들어갈 수가 없다고 합니다. 이거 뭐 패키지, 저 한국 패키지 분들도 봤는데 유럽 패키지 분들이 훨씬 많네요.
어, 내 핸드폰 여기 있지롱.
저희가 잠을 9시간을 자고 여유로운 크로아티아의 일요일 브런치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 올라가면 돌라츠 시장이 있습니다.
있을까요?
아, 그래서 여기를 안 와봤구나.
와, 그러네. 여기가 돌라츠 시장이에요.
참기름?
어머.
3 유로.
3 euro. 2 euro. 2 kilo 3 euros. 오케이.
색 파프리카야?
우와.
파프리카네.
여기 파프리카를 많이 먹잖아.
나 파프리카 이런 색 처음 봐.
그니까.
약간 포켓몬스터 EV 알지?
몰라.
주피썬더 샤미드 변하기 전에 색깔인가? 미안. 지금 우리가 시간을 점심에 늦지막히 나왔더니 절반이 닫았어.
11시다. 오, 여기도 짝퉁 있네. 디올.
하나 해?
<laughs> 너무 많아.
블루베리도 하고 싶긴 하다.
Thank you.
이렇게 신 거. 크랜베리 아니야 저거? 여기 어디야? 밑에 있는 꽃시장이네.
돌라츠 시장 바로 반칸 내려오면 있는 꽃시장이거든요. 여기가 이 라벤더가 유명하대. 트러플이랑 라벤더가 유명하다는데 안 살 거야.
놀이공원 오는 것 같은데요?
<laughs>
저 구경해보자 우리.
이렇게 꽃.
진짜?
너무 예쁘다.
미칠 것 같아. 야, 1유로 넣어라. 온 김에.
햄버거 집에 왔는데, 자그레브에서만 먹을 수 있는 그 맥주를 하나 시켰습니다.
럭비라거. 치즈야. 무슨 치즈인지 모르겠어.
이건 치즈가 아래가 트러플 이렇게 소스가 있네. 나름 실해요.
먹어봐.
여기에 그 박물관이 하나 있는데 이별 박물관이래요. 그래서 저희는 사랑을 시작했지만 이별의 박물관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걷다 지쳐서 저희 복숭아 좀 먹도록. 이거 어떻게 이렇게 이걸 다 3유로 해주셨지?
맛있어?
응. 진짜 달다, 그지?
자기가 복숭아만큼 상큼하잖아.
응. 근데? 자그레브 view point에 왔지만 대성당이 공사 중이라 view가 좋진 않네요. 그래도 빨간 지붕이 예쁘다. 역시 삼성. Asian이 Asian 축제에 왔습니다.
하나다.
저희가 집에 와서 복숭아를 씻었거든요. 근데 밖에서 한 5개 정도 먹었는데 이 정도 지금 한 3유로니까 한 5,000원 정도 이 정도를 구매를 하였습니다. 지나가.
온다 온다 들어.
자그레브의 마지막 날 저희는 여기 약간 hot place에 왔습니다.
우리가 해석하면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여행을 왔어, 한국에. 명동을 한 바퀴 돌았어. 명동 돌고 아, 다 봤다 이런 거야. 근데 알고 보니 뒤에 힙지로가 있었어.
우리 힙지로 왔어.
그냥 그렇게 비교할 수 있다.
아.
기다리는 동안 먹으라고 디저트를 줬습니다.
디저트 아니야.
그런 줄 알아 그냥.
화이트 트러플.
면발이 굵다.
응, 그러니까 칼국수 같아.
여러분, 이 네 개 중에 뭐가 제일 매운 것 같습니다.
매운 소스를 갖다 주셨거든요, 저희가. 문제의 매운맛은 이 아이였습니다. 해질 때 보니까 되게 여기 건물들이 예쁘네요. 칼라가 컬러풀. 파티 마지막 날 오니까 진짜 사람 많다, 그죠?
사람 많네.
집 앞에 사람들이 모여서 왔는데 무슨 음악 페스티벌 하나 봐요.
사람 진짜 좋아.
너무 감동이지.
저희가 좀 멀리 떨어져서 보고 있는데 되게 집중해서 보고 있는 모습에 좀 감동받았어. 우리도 딱 1시간 정도 서 있어서 다리가 아파서 좀 외곽으로 나왔어.
와, 1시간이나 남았어?
진짜 진짜 멋있다. 저 음악 모르지만 진짜 멋있어, 그치?
샤인머스켓처럼 생긴 초록색 포도를 샀습니다. 하나 먹어볼게.
유럽에는 샤인머스켓이 없대요. 맛있어?
포도.
포도 이렇게. 저희가 유니렌트카에 왔거든요. 자그레브 시내에 있는데 엄청 친절하게 지금 저희를 위해 도와주시고 계세요.
Would you just be so kind to confirm?
2박 3일인가 했는데
Dobar dan, samo izvolite.
얼마 들었지? 한 20만 원 들었거든요.
Mhm.
저희가 탈 차는 요 포드 차입니다. 여러분, 저희는 플리트비체로 갑니다. 지금 자그레브 시내에서 한 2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그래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하는 예비 신랑, 안전운전 부탁드립니다.
네. 아, 안전운전 해야죠.
네, 지금 굉장히 바싹 긴장을 해가지고 나한테 막 승질을 내고 난리가 났어.
아니, 긴장한 게 아니라 우리가 제주도 아니야?
제주도 같아.
아니, 사슴 지나가고 닭 지나가고 여기는 뭐 동물농장이야?
멍멍이. 플리트비체를 가다 보면 트러플 샵이 나옵니다. 자그레브에서 한 1시간 정도? 50분 정도 오면 트러플 샵이 하나 있거든요. 트러플 감자칩도 있고요. 이렇게 먹어볼 수 있는 트러플 제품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저희가 이거를 마트에서 봤는데 마트가 훨씬 싸네요. 16유로였는데 여기 22유로여서 그냥 온 김에 하나만 사고 나머지는 마트에서 사도록 하겠습니다.
트러플 치즈도 있는데 이거 웬만해서 가져가고 싶은데 못 가져가요. 제가 마트에서 혹시 몰라서 찍어놨거든요? 근데 똑같은 거에 3개짜리 16유로야. 보이지? 트러플 살 거면 그냥 여기 국민마트 콘줌이라는 국민마트에서 사세요.